안녕하세요. 2025년 을사년 상반기 월별 운세입니다. 닭띠 2025년 상반기 월별 운세입니다. 1월 새로운 목표를 계획하고 준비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또는 그동안 성실한 노력의 결과가 드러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분한 계획 후 진행하세요. 2월 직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으며 승진의 기회가 있습니다. 반면 생각지 못한 작은 갈등으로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 신중히 행동하세요. 3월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투자 기회나 부수적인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 재정적인 이익을 극대화해보세요. 4월 전체적으로 조금은 여유로운 달입니다. 건강을 위한 새로운 루틴을 시작하거나 취미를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마음의 안정을 위해 충분한 힐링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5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인연의 도움으로 사업이 활발해지거나 업무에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6월 이달은 문서운이 좋은 편으로 집이나 땅을 사기 적당한 시기입니다. 다만 시장 경제를 확인 후 신중히 생각하여 진행하세요. 개띠 2025년 상반기 월별 운세입니다. 1월 시작이 안정적이고 차분한 시기입니다. 주변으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며 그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월 직장 또는 사업에서 신뢰가 강화되며 협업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소통과 협력에 집중하되 갈등을 피하고 원활한 관계를 유지하려되 노력하셔야 합니다. 3월 애정운이 상승하는 달입니다. 솔로의 경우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에서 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커플의 경우 상대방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4월 건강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신체적으로 큰 문제는 없으나 정신적 스트레스를 조절해야 합니다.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5월 창업이나 개인 사업을 진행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계획했던 일이 있다면 진행해보세요. 6월 중요한 계약이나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기입니다. 모든 상황을 꼼꼼히 확인 후 결정해야 합니다. 성급한 판단으로 하반기 힘들어질 수 있으니 신중히 결정하세요. 돼지띠 2025년 상반기 월별 운세입니다. 1월 긍정적인 에너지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2월 직장에서 성과를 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강점을 활용하여 맡은 업무를 끝까지 해낸다면 좋은 성과로 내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3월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는 달입니다. 재정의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좋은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나친 몰입은 파하는 것이 좋습니다. 4월 대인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기며 좋은 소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고 대인관계에 집중해보세요. 5월 이동과 변화가 많은 시기입니다. 직장 이동 또는 새로운 사업 시작으로 변화가 많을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도전해보세요. 6월 가족들과 함께 힐링하는 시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전반적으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과 시간을 보내며 소통으로 감정적 안정감을 유지해보세요.